안녕하세요, 몽키입니다. 오늘도 20년 늦은 게임 발매 뉴스로 찾아왔습니다. 2002년 10월에 발매된 플스2 정발 라인업들 쭉 한번 살펴보시죠. 들어갑니다. 코에이 코리아는 10월 초 플스2로 삼국지 기반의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결전2를 발매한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의 삼국시대를 배경으로 하며 전작에 비해 많은 부분이 대폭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가격 비싸기로 유명한 코에이에서 이번 발매작 결전2는 4만원대로 판매 가격을 책정하여 유저들에게 어필한다고 합니다. 결전2는 한글화되어 2002년 10월 2일 정식 발매됩니다. 3위에서는 길티기어 시리즈의 최신작 길티기어 X의 플러스판을 플스2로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아케이드와 드림캐스트로 발매된 적이 있는 게임이기도 한데요. 추가 캐릭터와 새로운 일러스트가 삽입되었고 간단한 조작만으로도 연속기 콤보를 만들어낼 수 있어 2D 격투게임 입문자들에게도 좋을 것이라고 합니다. 길티기어 X 플러스는 한글화되어 2002년 10월 12일 플스2로 발매됩니다.
으로 가라앉았다.
뉴 언더워터 유닛은 잠수함 시뮬레이션과 슈팅을 복합적으로 적용한 게임으로 제작사 아이렘은 이 게임을 플스2로 정식으로 발매한다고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민족, 국가, 경제 이 모든 것이 변화를 맞이해야만 했다.
성우 이규화씨가 나레이터로 참가하여 음성 및 자막 한글화되어 출시됩니다.
사람들은 신해양
또한 이번에 창간되는 게임 잡지 패미통 12월 호에는 해당 게임의 체험판이 동봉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뉴 언더워터 유닛은 한글화되어 2002년 10월 10일 플스2로 발매됩니다. 어콰이어에서 개발하고 스파이크에서 발매하는 검극 액션 장르의 게임 사무라이의 길이 출시된다고 합니다. 일본의 메이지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검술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출혈 연출을 포함한 잔인한 연출로 인해 18세 이상 게임 등급으로 출시됩니다. 2002년 10월 10일 영문판으로 정식 발매됩니다. 동명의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주인공 딱따구리와 스프린트, 노트헤드를 플레이하며 과거 애니메이션에 대한 향수를 자극할 만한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여주는 퍼즐 액션 게임이 출시됩니다. 만화 같은 그래픽의 3D 환경이 특징적이고 30여 개의 많은 스테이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딱따구리 게임은 자막 영문화로 2002년 10월 12일 플레이스테이션2로 정식 발매됩니다. 유비소프트의 마스코트 레이맨을 주인공으로 하는 게임이 플스2로 발매됩니다. 레이맨 게임을 최신 콘솔에 맞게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더욱 선명해진 그래픽과 풍부한 광원 효과, 향상된 텍스처를 구현했습니다. 더욱이 좋아진 사운드로 디즈니 특유의 감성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레이맨 레볼루션은 자막 영문화로 2002년 10월 17일 발매됩니다. 3D 정글 배경의 환상적인 그래픽 세계를 체험하는 주인공 타잔의 모험이 시작됩니다. 고난도의 점프 액션, 파도 타기, 수상스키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고 15개의 광대한 모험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타잔의 능력을 발휘해 임무를 완수하는 스토리 모드와 도전 욕구를 자극하는 터크의 도전 모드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타잔 언테임드는 자막 영문화되어 2002년 10월 17일 발매됩니다.
2002 포뮬러 1이라는 최고 드라이버를 모집합니다. 멋지고 매력적인 차량을 이용하여 F1 레이싱 경기를 즐기는 게임 F1 2002가 정식 발매된다고 EA 스포츠가 밝혔습니다. 17개의 트랙에서 승리하여 얻은 카드로 차량을 업그레이드하며 끝없이 새로운 도전을 해볼 수 있습니다. 사실적인 레이싱으로 F1 차량의 그 열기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F1 2002는 자막 영문화되어 2002년 10월 21일 플스2로 발매됩니다. 카툰 렌더링 기법으로 제작된 화끈한 액션의 gunner 액션 게임 건그레이브가 발매됩니다. 가까운 미래 도시를 지배한 조직폭력단의 횡포에 맞서 거대한 총 켈베로스 두 자루를 가진 그레이브의 매력적인 스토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수준 높은 CG와 풍부한 배경음악으로 게임 몰입도가 더욱 높아진다고 합니다. 건그레이브는 한글화되어 2002년 10월 28일 발매됩니다. 국내 정식 발매로 처음 선보이는 비행 슈팅 장르의 게임 사이바리아 컴플리트 에디션이 발매됩니다. 게임은 full 3D 슈팅 게임으로 제작사 타이토는 아슬아슬한 플레이를 지향하기 위한 신요소로 버즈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하며 이를 통해 고득점을 위한 보다 공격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짜릿함을 주는 슈팅 게임이라고 합니다. 사이바리아 컴플리트 에디션은 한글화되어 2002년 10월 마지막 날에 발매됩니다. 플스2 정발 게임들이 한 달에 10개 이상 발매되는 정도로 발매 초기 부족한 게임 라인업들이 서서히 좋아지고 있는 10월달 소식입니다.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이 발매되는 만큼 여러 유저층에 플스2 콘솔을 어필하는 달이 아닐까 합니다. 다음 영상은 2002년 11월 플스2 신작 발매 소식을 들고 또다시 20년 늦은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서 또 뵙죠.